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는 오십사 년생 말띠에게 오랜 기다림 끝에 마음의 평안과 함께 뜻밖의 금전운이 찾아오는 달입니다. 그동안 애써도 잘 풀리지 않던 재물의 흐름이 답답하게만 느껴졌을 겁니다. 건강도 예전 같지 않아 마음 한편이 무겁고 가족들 걱정에 밤잠을 설친 날도 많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번 달은 그 모든 막힘이 조금씩 풀어지는 소중한 전환의 시간입니다. 무속에서 말하는 해원의 기운이 흐르는 달이기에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어떤 방향으로 마음을 쓰고 어떤 물건을 가까이 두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색깔과 숫자가 복을 부르는지 하나하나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지금 가장 바라는 소망 하나씩 적어주시면은 더 큰 기운이 모이게 됩니다. 이제부터 오십사 년생 말띠의 십이월 어떤 운이 작용하는지 큰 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한 해의 마무리와 함께 내면의 지혜가 모이는 달입니다. 특히 무자월은 물의 에너지가 중심이 되어 차분하게 가라앉으며 정리하는 힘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말띠는 본래 활동적이고 따뜻한 불의 기운을 지녔지만 이번 달 물의 기운과 만나면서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수화기제라고 부르는데 물과 불이 조화를 이루면은 안정과 풍요가 함께 온다는 의미입니다. 오십사 년생 말띠에게는 특히 이 시기가 중요한데 오랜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하며 주변에서 인정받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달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진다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감정을 부드럽게 어루만지는 성질이 있어 평소 쌓였던 작은 오해나 서운함이 자연스럽게 풀리게 됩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래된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말띠의 따뜻한 마음이 전해지며 신뢰가 더욱 단단해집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신호가 나타나는데 물은 순환을 돕는 기운이라 몸의 기운이 고르게 흐르며 피로가 풀리고 활력이 회복되는 시기입니다. 명리학에서 말하는 식신의 기운도 함께 작용하여 먹는 것을 통해 기쁨을 느끼고 건강을 챙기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한 해 동안의 일들을 차분히 돌아보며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무자월의 물 기운은 정리와 마무리에 최적의 에너지를 주기 때문에 미루었던 일이나 정돈하지 못한 감정들을 정리하면 큰 복이 됩니다. 특히 집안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마음속 응어리를 풀어내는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물과 관련된 활동을 하는 것인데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거나 차를 마시며 몸을 따뜻하게 하면은 기운의 순환이 더욱 원활해지고 운이 열립니다. 이번 달 오십사 년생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귀한 소식이나 선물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천운이라 부르는데 하늘의 도움이 사람을 통해 전해지는 형태입니다. 오랫동안 연락이 없던 지인으로부터 반가운 소식이 들려오거나 자녀나 후배들이 뜻밖의 효도와 감사를 표현하는 일이 생깁니다.
또한 금전적으로도 작지만 의미 있는 수입이 들어오거나 오래전 빌려준 것이 돌아오는 등 정산의 기운이 작용합니다. 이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사람들과의 식사 자리나 모임에 초대받았을 때입니다. 무자월의 식신 기운은 먹는 자리에서 복을 부르는 힘이 있어 함께 나누는 밥상이 곧 인연과 기회로 이어집니다. 특히 연말 모임이나 송년회에 참석하면은 그 자리에서 귀한 정보를 듣거나 좋은 제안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물과 관련된 장소, 예를 들어 온천이나 찜질방에 가는 것도 운을 높이는 신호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물은 천천히 흐르며 길을 찾아가는 성질이 있어 급하게 결정하거나 서두르면 오히려 흐름이 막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충분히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데 여유를 갖고 천천히 생각하며 움직이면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립니다. 또한 추운 날씨에 몸을 차갑게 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따뜻한 음식과 차로 몸을 보호하면 건강운이 더욱 상승합니다. 다음으로 오십사 년생 말띠의 십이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차가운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를 수기라 부르며 수기는 흐르고 모이고 채우는 성질을 지닙니다. 무자월은 땅의 기운과 물의 기운이 합쳐진 달로 보이지 않던 것들이 서서히 드러나고 쌓아온 것들이 결실을 맺는 흐름을 만듭니다. 말띠는 본래 불의 기운을 타고난 띠이기에 이 시기 물기운과 만나면 조화를 이루며 지나친 열기를 식혀주고 마음을 고요하게 해줍니다. 무속적으로 이를 수화상제라 하는데 물과 불이 서로 돕는다는 뜻입니다. 이는 곧 감정의 균형과 판단력이 높아지고 직관적인 느낌이 예민하게 살아나는 시기임을 의미합니다. 특히 오십사 년생 말띠는 오랜 시간 경험을 쌓아온 분들로 이번 달은 그 경험이 빛을 발하는 때입니다. 주변에서 조언을 구하거나 의지하려는 흐름이 생기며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나 잊고 있던 인연이 다시 찾아올 수 있습니다. 횡재운은 갑작스러운 행운을 뜻하지만 실은 과거에 심어둔 씨앗이 뒤늦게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는 그런 결실의 기운이 짙게 깔려 있습니다. 이 시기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이 평온해지면서도 내면의 힘이 단단해진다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는 듯 보이지만 사실 가장 강한 힘은 고요함 속에 있습니다. 말띠는 평소 활동적이고 앞으로 나아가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멈춰서서 내면을 돌아보는 시간이 주어지며 그 과정에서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해집니다. 그 명확함이 곧 올바른 선택으로 이어지고 그 선택이 금전적인 이득이나 건강의 회복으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의 이야기 속에 중요한 정보나 기회의 단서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신점이라 부르기도 하는데, 신점은 신령이 사람을 통해 메시지를 전한다는 뜻입니다. 꼭 신령이 아니더라도 우연히 듣게 되는 말 한마디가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정리와 정돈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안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밀린 일을 마무리 짓는 행동이 새로운 기운을 불러들이는 통로가 됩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과거와 관련된 반가운 소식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오랜 지인으로부터 연락이 오거나 잊고 있던 금전적 문제가 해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생기며 특히 소화기나 순환계통에 좋은 흐름이 형성됩니다. 자녀나 손주와의 관계에서도 따뜻한 기운이 흐르며 서로에게 힘이 되는 대화를 나눌 기회가 많아집니다. 이는 마음의 안정을 가져오고 그 안정이 곧 건강과 재물운으로 이어지는 선순환을 만듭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물과 관련된 장소나 상황에서 찾아옵니다. 강가나 바닷가 근처를 지나가다 우연히 만난 사람, 혹은 물을 마시거나 차를 나누는 자리에서 나눈 대화 속에 중요한 기회의 실마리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꿈속에서 물이 흐르거나 맑은 샘물을 보는 꿈을 꾼다면은 그것은 재물운이 흘러들어오는 길몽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를 수재지상이라 하며 재물이 물처럼 흘러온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신호가 보일 때는 주저하지 말고 평소 미뤄두었던 일을 과감하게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서두르거나 조급해지는 마음입니다. 물의 기운은 천천히 흐르며 채워지는 성질이 있기에 급하게 결과를 보려 하면은 오히려 흐름이 끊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은 천천히 가는 것이 오히려 안전하고 확실한 결과를 가져온다는 뜻입니다. 또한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는 시기이므로 혼자만의 시간을 충분히 가지며 따뜻한 차를 마시거나 조용한 음악을 듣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는 마음을 다스리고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오십사 년생 말띠의 십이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십이월은 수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땅 아래 물이 흐르듯 고요한 가운데 움직임이 시작되는 달입니다. 무자월이라는 것은 흙과 물이 만나는 때를 의미하는데 흙은 받쳐주고 담아내는 힘을, 물은 흐르며 채워가는 힘을 담고 있습니다. 말띠는 본래 불의 기운을 지닌 띠로 뜨겁고 활동적인 성향이 강한 편입니다. 그런데 이번 달은 차분한 물의 기운이 그 열정을 식혀주며 무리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재물을 모으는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오십사 년생 말띠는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이 시기 재물운과 맞물리며 빛을 발하게 됩니다. 무속에서는 칠십을 넘긴 분들의 기운을 복록의 완성기라고 부릅니다. 복록이란 살아오며 쌓아온 덕과 운이 열매를 맺는 것을 뜻하는데 이번 십이월은 바로 그 열매가 손에 쥐어지는 시기입니다. 이 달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과거에 애써 일궈놓은 것들이 조용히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무리하게 새로운 일을 벌이지 않아도 이미 흘려보낸 씨앗들이 싹을 틀어 다가오는 구조입니다. 자녀나 손주를 통해 좋은 소식이 들려오거나 예전에 도와줬던 사람이 감사의 마음을 담아 뜻밖의 선물이나 도움을 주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을 챙기며 천천히 지낸 것이 몸의 안정으로 이어지고 그것이 곧 마음의 여유를 만들어 재물을 받아들일 준비를 갖추게 해줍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입니다. 말띠는 원래 직설적이고 활동적인 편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부드럽고 차분한 표현이 복을 부릅니다. 가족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거나 이웃에게 안부를 묻는 작은 행동 하나가 보이지 않는 인연의 끈을 단단하게 이어주고 그 끈을 통해 재물의 기운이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집안의 기운을 정돈하는 것입니다. 무속에서는 문턱을 깨끗이 하면 복이 들어온다고 말합니다. 문턱은 안과 밖을 나누는 경계로 그곳을 정갈하게 유지하면 나쁜 기운은 막고 좋은 기운만 받아들이게 됩니다. 십이월에는 집안 곳곳을 가볍게 정리하고 특히 현관과 부엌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재물운을 높이는 지름길이 됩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생각지 못한 곳에서 금전적인 여유가 생기는 일입니다. 오래전에 잊고 있던 적금이나 보험이 만기가 되거나 집안에 쓰지 않던 물건을 정리하다가 가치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자녀나 친척이 마음을 담아 용돈을 드리거나 손주가 작은 선물을 가져오는 등 사랑과 함께 재물의 흐름이 따라오는 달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를 귀인의 도움이라고 부르는데 귀인이란 나를 도와주는 고마운 존재를 뜻합니다. 이번 달은 그 귀인이 가까운 곳에서 나타나며 그들의 마음이 곧 재물로 연결되는 시기입니다. 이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찾아오는 일입니다. 오랜만에 친구나 지인이 안부를 묻거나 예전 동료가 만남을 제안한다면 그 자리를 반드시 받아들이세요. 그 만남 속에서 좋은 정보가 흘러나오거나 재물과 관련된 기회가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꿈에서 물을 보거나 맑은 시냇물이 흐르는 장면이 나타난다면 그것은 재물이 흘러 들어오는 길몽입니다. 물은 재물의 상징이자 흐름의 에너지이므로 그런 꿈을 꾸었다면 마음을 열고 들어오는 것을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과거에 좋지 않았던 기억을 되새기지 않는 것입니다. 십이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달이라 지나간 일들이 자꾸 떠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억에 마음을 빼앗기면 지금 흘러오는 좋은 기운을 놓치게 됩니다. 대신 감사했던 순간들을 떠올리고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집중하는 것이 재물운을 지키고 키우는 방법입니다.
또한 몸이 피곤하다고 느껴질 때는 무리하지 말고 충분히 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이 곧 재물을 지키는 밑바탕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오십사 년생 말띠의 십이월 금전운을 높이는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차분하게 가라앉으면서도 내면의 힘을 모으는 달입니다. 오십사 년생 말띠에게는 특히 숫자 육과 구가 금전운을 높이는 행운의 숫자로 작용합니다. 먼저 숫자 육은 조화와 균형을 상징하는 숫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무속적으로 육합이라는 말이 있는데 육합은 서로 다른 기운이 만나 하나로 어우러져 좋은 결과를 만든다는 뜻입니다. 오십사 년생 말띠는 본래 활동적이고 앞으로 나아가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처럼 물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조금 느긋하게 주변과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숫자 육은 그런 조화의 에너지를 불러오며 특히 돈과 관련된 결정을 내릴 때 혼자가 아닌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함께 상의하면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어, 중요한 계약이나 거래를 할 때 육 일이나 십육 일, 이십육 일처럼 육이 들어간 날을 선택하거나 금액에 육이 포함되도록 조율하면은 돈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안정되고 예상보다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숫자 구는 완성과 풍요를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명리학에서는 구궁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구궁은 하늘과 땅 사이의 모든 기운이 아홉 칸으로 나뉘어 순환한다는 의미입니다. 그 중에서도 숫자 구는 마지막 단계로 모든 것이 완성되고 결실을 맺는 가장 풍요로운 자리를 뜻합니다. 오십사 년생 말띠는 지금까지 오랜 시간 성실하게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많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그동안 노력해온 것들이 서서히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달이며 숫자 구는 그 완성의 기운을 더욱 빠르게 불러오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저축이나 투자, 부동산 같은 큰 자산과 관련된 일에서 구 일이나 십구 일, 이십구 일을 활용하면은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금액을 정할 때도 오가 들어가도록 맞추면 기운이 원만하게 흐르며 손해를 보지 않고 이득을 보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이번 십이월이 오십사 년생 말띠에게 특히 좋은 이유는 올해 전체를 감싸고 있는 기운과 십이월의 물기운이 서로 잘 어울리기 때문입니다. 말띠는 본래 불의 기운이 강한 띠로 활발하고 열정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처럼 물의 기운이 깊게 자리하면은 그 뜨거운 기운이 차분하게 가라앉으면서 오히려 내면의 지혜가 빛을 발하게 됩니다. 명리학에서는 수화기제라는 말이 있는데 수화기제란 물과 불이 서로 균형을 이루어 최상의 조화를 만든다는 뜻입니다. 이번 달 말띠는 바로 그런 조화 속에서 금전적으로 안정되고 풍요로운 기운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특히 오십사 년생은 이미 인생에 많은 경험을 쌓아온 분들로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와 존경을 받는 위치에 계십니다. 이번 달은 그런 신뢰가 실질적인 금전적 이익으로 연결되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누군가로부터 좋은 제안을 받거나 예전에 도와주었던 사람이 고마움을 표현하며 뜻밖의 선물이나 기회를 가져다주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 간의 대화 속에서 재산이나 자산에 관한 긍정적인 소식이 전해지거나 오래 묵혀두었던 문제가 자연스럽게 풀리면서 마음의 여유와 함께 경제적 안정감도 함께 찾아옵니다. 이 시기 가장 중요한 것은 서두르지 않고 차분하게 흐름을 지켜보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급하게 흐르지 않지만 결국 모든 곳에 스며들어 가득 채우는 성질을 지닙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조급하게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천천히 주변을 살피고 신중하게 판단하면은 자연스럽게 좋은 결과가 따라옵니다. 또한 감사하는 마음을 자주 표현하고 작은 나눔을 실천하는 것도 복을 부르는 방법입니다. 돈은 흐르는 물처럼 순환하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내가 먼저 베풀면 더 큰 것으로 돌아오는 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사 년생 말띠의 십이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고요함 속에서 내면의 힘이 모이는 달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차가운 물기운이 대지를 적시며 새로운 씨앗이 준비되는 것처럼 오십사 년생 말띠에게는 금전적인 씨앗을 뿌릴 수 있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말띠는 본래 불의 기운을 타고난 띠로 빠르고 활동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의 물기운은 그 불기운을 부드럽게 감싸며 지혜롭고 신중한 판단을 돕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수화기제라고 부르는데 물과 불이 조화를 이루면서 균형을 찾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 균형은 오십사 년생 말띠에게 재물운을 안정적으로 키우는 토대가 됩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청색 천연석 팔찌입니다. 청사액은 물의 색이자 지혜와 냉정함을 상징하는 색으로 말띠의 빠른 성격을 차분하게 가라앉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십이월에 물기운과 청사액이 만나면은 재물을 끌어당기는 자석처럼 금전운이 모이는 흐름이 생깁니다. 천연석 중에서도 청금석이나 소달라이트 같은 돌이 좋은데 이 돌들은 마음을 안정시키면서도 현명한 재정 판단을 돕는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팔찌는 왼손에 착용하시는 것이 좋으며 왼손은 받아들이는 손으로 재물을 받아들이는 통로가 됩니다. 아침에 팔찌를 차실 때 오늘 하루도 좋은 기회가 찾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보세요. 그 마음이 곧 복을 부르는 주문이 됩니다. 어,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둥근 모양의 도자기 그릇입니다. 무속에서는 그릇을 복을 담는 그릇이라고 표현합니다. 특히 둥근 모양은 완전함과 순환을 의미하며 재물이 들어오고 나가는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오십사 년생 말띠는 올해 나이가 들어가면서 안정과 여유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둥근 도자기 그릇을 집안 식탁 중앙에 놓고 과일이나 견과류를 담아두시면은 가정의 재물운이 풍요롭게 채워지는 상징이 됩니다. 특히 십이월에는 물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흙으로 만든 도자기가 그 기운을 받아 안정적으로 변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토극수라고 하는데 흙이 물을 막아주면서 동시에 조절해주는 의미입니다. 이는 말띠가 급하게 돈을 쓰는 것을 막아주고 신중하게 재물을 모으도록 도와주는 기운을 만듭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작은 거북 장식품입니다. 거북은 장수와 지혜를 상징하는 동물이자 재물을 지키는 수호신으로 여겨집니다.
특히 물과 관련이 깊은 동물이기 때문에 십이월에 물기운과 만나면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오십사 년생 말띠는 이미 많은 경험과 지혜를 쌓아온 분들로 이제는 그 지혜를 활용해 재물을 지키고 불리는 시기에 들어섰습니다. 거북 장식품은 현관이나 책상 위에 놓으시면 좋으며 집 안으로 들어오는 재물의 기운을 붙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무속에서는 거북의 등껍질이 하늘과 땅을 상징한다고 보는데, 이는 모든 기운을 조화롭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말띠가 가진 불의 기운이 과도하게 흩어지지 않도록 거북이 그 기운을 단단하게 잡아주며 금전적인 안정과 축적을 도와줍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이 오십사 년생 말띠에게 특히 좋은 이유는 십이월의 물기운과 말띠의 불기운 사이에서 균형을 만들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청색 팔찌는 마음의 안정을 주고, 도자기 그릇은 재물을 담을 그릇을 준비시키며, 거북 장식품은 그 재물을 지켜주는 파수꾼이 됩니다. 이 세 가지가 함께 작용하면은 말띠가 가진 본래의 활동적인 에너지가 금전적인 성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십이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달이면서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달입니다. 이 시기에 이러한 풍수용품을 활용하시면은 내년으로 이어지는 재물의 흐름이 더욱 단단하고 풍요롭게 자리 잡게 됩니다.